주의 손 날 붙드시네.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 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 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할렐루야, 주님과 함께 살고 이웃과 함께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시위대 뜰 안에 갇힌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계획하신 유다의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다시 말씀해 주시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 응답하시고 모든 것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고백함으로 더욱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말씀 듣고 묵상 나눔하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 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던 이곳과 그 모든 성읍에 다시 목자가 살 곳이 있으리니 그의 양떼를 눕게 할 것이라. 산지 성읍들과 평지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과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면과 유다 성읍들에서 양떼가 다시 계수하는 자의 손 아래로 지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오늘 말씀은 시위대 뜰 안에 갇힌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계획하신 유다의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다시 말씀하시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의 상황에 대해서 설명함으로 시작합니다. 예레미야는 지금 시위대 뜰 안에 갇혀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어김없이 자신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드러내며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무엇일까요? 이 절입니다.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일하시는 여호와이십니다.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이십니다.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관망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를 행하시고 만들어 성취하시는 분이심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먼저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삼 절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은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얼마나 감사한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친히 보이신다고 말씀하시니 얼마나 경이로운 일입니까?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요구하시는 행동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부르짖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예레미야에게 전심전력의 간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 묵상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습니까? 주님께 부르짖고 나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인격적이신 분이십니다. 기계적인 분이 아니십니다. 공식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 감정, 의지, 그 모든 것을 보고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 안에서 관계를 맺으시고 그 관계 가운데에 소통하시고 그에 합당하게 행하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켜보시고 기회를 주시고 기다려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은 악행과 죄가 가득한 모습으로 살다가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으로 끝내시지 않으십니다. 고치시고 용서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일을 행하시기로 하신 걸까요? 팔 절입니다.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게 범한 모든 죄에서 정하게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용서해 주시고 없는 것으로 하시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놀라운 결정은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도록 하였습니다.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나타내기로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처음과 같은 모습으로 세우기로 하신 것입니다. 이 일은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일어난 일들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말일까요? 구 절입니다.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아멘. 하나님이 회복하시기로 한 성읍은 세계 열방에 알려지는 곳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입니다. 찬송과 영광이 될 것입니다. 열방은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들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듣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베풀어진 모든 복과 평안으로 두려워 떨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이, 일하심의 권세가 실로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이 행하심은 황폐한 땅을 풍요롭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 심판의 처지를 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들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소리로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유다의 회복에 대한 내용, 하나님의 행하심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묵상하였습니다. 질문을 통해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 더 깊게 묵상하길 원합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이 일하시며 만들어 가시는 분이심을 믿으십니까? 아울러 하나님의 행하심으로 인해 황폐한 곳을 풍성하게 만드실 것을 믿으십니까? 그리고 이 모든 일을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으며 나아가길 원하심을 믿으십니까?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인격적인 하나님께서 우리가 부르짖으며 나아가길 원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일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응답받고 크고 은밀한 일들을 알게 되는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감으로 찬란하게 빛나십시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을 약속하시고 그 일들을 행하시고 일하시고 만들어가시고 성취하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 가운데 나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그 놀라운 일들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나 그 일들이 이루어짐에 있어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기며 나아갑니다. 주님 앞에 전심전력으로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나아가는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크고 은밀한 일들을 알려 주시옵소서. 주의 뜻대로 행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